목회서신 이백사십사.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힘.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가장 강력한 힘은 무엇일까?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 움직이게 하는 힘은 무엇일까? 교회는 무엇으로 움직이는 공동체일까? 목회자로서 끊임없이 묻게 되는 질문입니다. 거두절미하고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가장 강력한 힘은 뭐니 뭐니 해도 머니, 곧 돈이 아닐까요? 그리고 돈과 더불어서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또 다른 힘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 곧 명예와 칭찬이 아닐까요? 돈과 인정을 따라 거침없이 움직이는 사람들, 그들이 곧 우리 자신 아닐까요? 그날 벨릭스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도에 관한 것을 자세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내와 함께 바울에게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에 대한 강론을 듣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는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고 더 자주 불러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돈을 바라고 바울의 말을 듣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 년이 지나 자신의 소임이 끝날 때까지 바울을 구류해 두었는데 그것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런 벨릭스를 이어 총독으로 부임한 베스도에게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하며 재판 장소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도록 청했습니다. 이는 예루살렘으로 이동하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바울을 죽이고자 함이었습니다. 그 후 바울을 재판하는 자리에서 베스도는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신문을 받으려는지 물었습니다. 그때 바울은 가이사에게 상소하게 되고 결국 가이사에게로 가게 되었습니다. 벨릭스나 베스도는 돈과 인정에 있어서 이미 가질 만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총독으로서 법과 정의를 따라 재판하는 것이 아니라 돈과 인정을 따라 움직였습니다. 벨릭스는 겉으로는 바울이 전하는 말씀을 듣고자 하는 것 같았지만 속으로는 돈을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유대인들의 고발이 부당하고 바울이 죄가 없다는 것을 이미 파악했음에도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자 구류하고 예루살렘으로 재판 장소로 옮기려고 했습니다. 그들을 움직이는 힘은 돈과 인정이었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돈과 인정을 따라 움직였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곳곳에는 돈과 인정이 아닌 또 다른 힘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온갖 조롱과 비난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능욕당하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돈과 인정을 초월해서 움직이게 하던 힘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성령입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셨던 성령이 충만하게 임할 때 돈과 인정을 초월하는 권능이 임했던 것입니다. 교회가 성령이 충만함으로 역사할 때 성도는 움켜쥔 손을 펴서 가진 것을 내어놓습니다. 교회 가운데 성령이 충만할 때 성도는 이름 없이 빚도 없이 섬기는 자리로 내려옵니다. 교회는 돈과 인정이 아닌 성령의 충만함으로 움직이는 공동체입니다. 그러나 교회가 성령의 충만함을 잃을 때면 돈과 인정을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돈 때문에 싸우고 자리 때문에 싸우는 교회는 이미 성령의 충만함을 잃어버린 교회입니다. 그래서 구세군의 창시자 윌리엄 부스는 다가올 미래의 가장 큰 위험 가운데 하나로 성령이 없는 교회가 되는 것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따라 움직이고 있습니까? 우리는 성령을 따라 움직이고 있습니까? 아니면 돈과 인정을 따라 움직이고 있습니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 헌신하게 하는 힘은 성령입니까? 아니면 돈과 인정입니까? 주여, 돈과 인정이 아닌 성령으로 움직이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목회서신 이백사십사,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장 십이 절까지 말씀. 아멘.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사일 토요일 아침 권종렬 목사. 사진 바울이 구류되어 있던 가이사랴 by 김성은. 돈과 인정을 따라 움직이던 총독이 머물던 가이사랴. 바울이 그곳까지 온 이유는 성령에 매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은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음을 알면서도 성령에 매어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기 위해 그곳에 서 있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바울이 우리가 되길 간절한 소망으로 기도합니다.